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창 공사 중인 게 보이시죠? 이천 타운하우스 뜨레아미 잔여세대 정보입니다. 뜨레아미에서 걸어서 십 분, 자동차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경강선 신둔도예촌역. 판교까지 이십사 분, 강남 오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듯 역세권이 장점인 뜨레아미는 평지에 위치한 데다 오폐수 직관 연결로 쾌적한 주거환경을 자랑합니다. 거기다 도시가스까지 인입되니 얼마나 좋습니까? 전체 사십오 세대 중 잔여 네 세대에 대한 정보니 참고하셔요. 먼저 삼십오 동 단지 후문 쪽에 위치해 있고 전철역과 보다 가깝습니다. 대지 팔십오 평 철콘조 삼 층 구조로 삼십삼 점 오 평으로 지었을 때 분양가는 삼억 구천육백만 원, 삼십팔 동 삼십오 동에 비해 정사각형에 가까운 땅이죠. 대지 팔십칠 평 철콘조 삼 층 구조 삼십삼 점 오 평 지으시면 분양가는 사억 원. 사십일 동 가장 큰 땅입니다. 대지 백칠십이 평 철콘조 이 층 구조 사십칠 평으로 지으실 경우 분양가 육억 육천육백만 원. 물론 더 크게도 지을 수 있고 작게도 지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십삼 동 가장 프라이빗한 분위기의 집입니다. 대지 백사십오 평 철콘조 이 층 구조 사십 평으로 건축하고 벙커 주차장을 포함할 경우 분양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제 마무리 분양 중인 뜨레아미의 주인이 되세요. 서두르지 않으시면 이 기회를 놓칩니다. 행복과 행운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